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의 말씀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심령을 붙잡아 주시고 우리의 영과 육이 하나님 앞에 온전함으로 세워지는 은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312장 찬송드리겠습니다. 찬송가 312장입니다. 통일 찬송가는 341장입니다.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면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 힘써 다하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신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4장 31절에서 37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4장 31절에서 37절까지 말씀. 신약성경 95면에 있습니다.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31절입니다. 갈릴리의 가버나움 동네에 내려오사 안식일에 가르치심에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귀신이 그 사람을 무리 중에 넘어뜨리고 나오되 그 사람은 상하지 아니한지라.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예수의 소문이 그 근처 사방에 퍼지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갈릴리 사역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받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세례를 받으시고 또 사단의 시험을 이기신 후에 이제 본격적으로 공생애 사역을 감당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둠과 악의 세력을 몰아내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해 나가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무엇보다도 가르치시는 사역을 감당하시면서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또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순종하기를 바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앞서 나사렛 회당에서 이사야 61장 1절과 2절 말씀을 선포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일이 드디어 이루어졌고 너희가 지금 그 현장을 목격하고 있다고 말씀을 하셨지요. 이것은 메시아를 갈망하는 이스라엘에게는 가장 복된 소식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메시아의 모습은 군림하는 군주와 같은 그런 모습이었지만 예수님께서는 바로 하나님께서 보내신 메시아는 죄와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억눌린 영혼들을 구원하시는 그런 메시아이신 것을 분명히 선포하셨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앞으로 하실 사역과 또 최종적으로는 십자가에 달리시고 부활하실 것을 총망라하는 일종의 사명 선언문과도 같은 그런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사명을 감당하시기 위해서 주어진 하루를 하나님 앞에 감당하시고 또 살아가셨지요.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다시 가버나움으로 오셔서 사람들을 가르치셨음을 먼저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전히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사람들은 그 예수님의 말씀의 권위에 놀랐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지요. 예수님의 이 권위는 어떤 권위이겠습니까? 첫 번째로 예수님의 이 권위는 바리새인들의 말과 달리 외식이 없고 언행이 일치하는 그러한 권위의 가르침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의 권위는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말씀, 곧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율법은 친히 만든 자의 권위였습니다. 사람이 만일 책을 썼다면 그 쓴 책도 그 저자가 직접 설명을 하고 알려주면 매우 다른 감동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의 그 권위는 바로 직접 그것을 만든 사람이 전달하는 것으로 그 권위는 더 이상 인간적인 어떤 능력으로 표현할 수 없는 그 이상의 권위의 모습을 보여주고 계셨던 것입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의 권위는 바로 보내신 자의 뜻을 분명히 전달하는 그런 가르치심이셨습니다. 그리고 성령이 함께 하시는 그런 권위를 가지고 있는 가르치심이셨습니다. 이런 가르치심의 사건 후에 또 한 사건을 오늘 본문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33절, 34절 말씀입니다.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아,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었는데 그가 소리친 내용입니다. 이것은 귀신이 예수님을 잘 알고 하는 말이지요. 거짓의 아비인 사단도 더 이상 물러날 수 없는 상황에서는 진리를 고백하는 장면입니다. 예수님은 악과 어둠의 권세, 즉 사단의 권세를 멸하러 오신 분이십니다. 그 실체를 사단의 졸개인 귀신도 알고 있습니다. 또한 그 말대로 하나님의 거룩한 분이 맞으시지요.
예수님의 실체를 그대로 안 것에 대하여서 예수님께서 귀신에게 꾸짖으십니다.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고 예수님께서 엄히 명령을 하십니다. 귀신은 예수님의 그 말씀 그대로 즉시 순종을 합니다. 그리고 그 귀신이 나가게 되는데 끝에 이 사람이 무리 중에 쓰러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상하지는 않았다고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한 사람을 멸망시킬 듯이 보이는 그런 귀신의 존재도 예수님의 허용이 없으면 한계가 있는 존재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본문이 말하는 대로 그 사람을 넘어뜨렸지만 상하게 하지는 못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이러한 예수님의 권세와 보호 아래 있는 주의 자녀들입니다. 그러므로 그 상대가 영적인 존재인 귀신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전혀 두려워할 필요가 없음을 또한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본 현장에 있던 사람들이 어떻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36절 말씀입니다. 다 놀라 서로 말하여 이르되 이 어떠한 말씀인고 권위와 능력으로 더러운 귀신을 명하매 나가는도다 하더라. 이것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로서 영적인 세계까지 다스리시는 분이심을 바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을 통해서 사단의 권세에 의해 더럽혀진 세상을 예수님께서는 성령의 충만함으로 정결하게 해 나가십니다. 즉 예수님의 이 사역은 귀신의 세력들을 멸하시는 사역입니다. 그러므로 귀신들이 두려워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래서 제발 이제 우리를 상관 말아 달라고 예수님께 애원하고 있는 그 귀신의 모습을 우리가 또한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귀신을 꾸짖어서 귀신 들린 사람에게서 나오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자녀된 우리도 바로 예수님의 권세로만 이 귀신의 세력을 이길 수 있고 제압할 수가 있습니다. 귀신이 쫓겨나가는 모습을 보고 마가복음에서는 사람들이 권위 있는 새 교훈이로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1장 27절 말씀에 보시면 다 놀라 서로 물어 이르되 이는 어찌미냐 권위 있는 새 교훈이로다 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마가복음의 표현을 보면 사람들이 예수님의 귀신을 쫓아내는 사건을 보고 새로운 능력이다, 또 새로운 행위이다 라고 말하지 않고 권위 있는 새 교훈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가르침이 단순히 말로만 끝나거나 또 머리로만 이해되는 그런 가르침이 아니라 사람을 치유하고 또 사람을 억누르는 것으로부터 사람을 실제로 자유하는 그런 능력의 가르침을 가르치셨기 때문에 이러한 표현을 쓴 것입니다. 저희가 앞서도 살펴보신 것처럼 이사야 61장 1, 2절 말씀을 들려주시면서 예수님께서 하실 그 사역이 포로되고 억눌린 자에게 온전함과 자유함을 주실 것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또한 눈먼 자를 다시 보게 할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런 것과 연계를 해 볼 때 예수님의 가르치심은 바로 귀신을 쫓아내시거나 사람을 치유하시는 그런 이적들과 절대로 분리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러한 역사가 일어나는 이유는 이 세상에 있는 사단의 권세를 끝내고 하나님의 권세, 하나님의 통치가 회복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즉 거룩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 거룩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거룩하심과 능력이 그 한자리에 머물러 있지 않고 악과 어둠의 권세가 물러간 곳에 들어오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죄에서 떠난 우리에게도 바로 예수님의 그 거룩하심과 능력이 임할 수 있게 되는 것이지요. 진정한 권위와 능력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인하여서 충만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도 또 주의 교회 가운데도 이런 진정한 권위와 능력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충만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예수님께서 내 삶을 통치하심으로 어둠의 세력들이 떠나가고 성령의 충만함과 거룩함으로 채워질 수 있는 그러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로 말미암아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를 견고히 세워가는 모든 주의 백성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예수님께서 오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시고 가르치시며 그 놀라운 권위 있음을 알려주시고 보여주신 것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도 바로 예수님의 능력의 말씀인 것을 우리가 그 말씀으로 받게 됩니다. 우리의 심령과 마음 가운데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은 그 능력과 은혜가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영적인 세계까지 다스리시는 그 능력과 보호 아래 우리가 삶을 살아가고 있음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자녀로 온전히 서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권세가 내 권세 됨을 기억하며 오늘도 하나님 앞에 합당히 담대히 살아가는 모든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수님의 권세와 능력 아래 담대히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 되기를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새교회당 설계 가운데 하나님께서 합당한 은혜 허락해 주시기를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더불어 질병과 환난과 곤고함으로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는 주의 백성들 지체들 가운데 은혜 내려 주시기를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불어 개인 기도 제목들 가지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